응?
어?
어,
수수검 호치치?
문인의 검수소 치치?
많이 올라왔네.
아,
가운데 가, 가운데 바로.
하이.
하이.
1번 고.
나 클릭 좀.
2번 갈게, 바로 2번. 2번.
오케이.
아, DP가 이제. 2번, DP 세게. 경로다? 충이 없어?
경로를 올려? 왜 그랬지?
우리 피가 하나도 안 가요. 어떡해.
아, 마주도 먹었다.
마주도 먹었어.
괜찮아.
바로 먹어?
1번 봐요, 1번. 1번 고.
나포해.
1번 준비. 1번 고.
정령 사라졌다.
넉백.
1번 좀만 더. 오케이, 2번.
전보.
전부 다 뺐다. 저, 주보. 이제 버티면 돼. 얘 투소라, 얘네 이거 먹으러 왔어. 클릭할 거야, 이거.
아직 안 해?
어, 되지? 아, 안 올라가네. 안 써도 되겠다, 그치?
신속.
1가 1. 1 준비. 3초.
4초. 5.
5.
끝.
해강.
응.
심한?
1가 1, 1, 고. 굴렸어. 직변이야, 이제. 투주보. 오케이. 때려, 그냥 해봐.
우리 클릭 좀. 응.
하나.
이거 버프.
투주보, 투, 와. 딜러가 하나도 없다. 3번 갈게요, 3번. 3번 고. 3번 고. 3, 3, 3, 3, 3. 3 가요, 3. 1, 1, 1, 1. 1번 딸. 1 딸. 나 있어, 2. 2, 좀만 쳐봐요. 좀 살살 쳐봐, 2번. 바로 3, 바로 3.
오케이.
바로 3, 바로 3. 오케이, 돼지 뺐네. 3, 9, 3.
1번 일어났어.
1번.
네, 3 따고, 1.
우리 오케이.
분파.
신속 지워, 신속 지워. 오케이, 나이스. 4, 2, 2, 2.
1번도 땄어.
3 봐주세요. 2 때리고 있어요.
동그랗게 도냐, 왜?
3.
3 일어났어, 3.
3 전부. 4. 4 터뜨려요. 굴릴 거야, 이제.
거에.
4. 5까지요.
어? 이돌 아니야 이거?
오케이, 5번. 5번, 5번 봐요. 3번 되나?
3번 돼.
3, 9.
3번 전부?
다시, 다시, 버리고, 버리고, 버리고.
오케이.
3번 오케이 오케이.
전부 멀었었어.
3 가요, 3, 3, 3, 3. 아, 6 가요. 아, 1 다시 1.
1.
1.
1번 띵간다.
3번 클릭.
클릭 8.
1번 전보.
2 가요.
두 개 다 빠졌잖아.
네, 2. 응, 때려주고 나 못 죽여. 3, 3, 3, 3.
1번
3 봐요, 3, 3, 3, 3, 딸. 나이스, 1.
컷.
1 준비. 3. 3, 3, 3, 3. 3이 잘 녹네.
나 클릭.
응.
3 따요. 공절. 3. 3 따고 옆에 2. 2 바로 봐, 2.
해 다 됐.
2 봐요.
허허, 보에게.
1. 1 봐, 1. 1. 치중이야. 오케이, 2.
컷.
나 빠진다?
오케이, 4.
6번 클릭. 어, 먹었네.
클릭은 존나 하네.
그만 보지? 마전에?
0킬 가요? 오늘도 0킬 가나요? 4 가요, 4.
AION?
가죠?
되지?
되지.
6, 6, 6, 6, 6.
검풍!
아, 좋아요. 강보의 건풍. 4.
어, 우리 폰 끝났네.
아,
오케이. 클릭해요.
또 나왔어, 위에. 오늘 할까?
2, 2, 2, 2, 2.
서브 땡기네?
위에 있었던 1번 내렸어.
아, 위에 가면 안 되는데. 반대로 가네? 막 힐을 거부하는데.
마무리해, 마무리. 아우.
애들 다 내렸어.
오케이, 1.
봐.
1 가요. 아, 되지. 아, 9, 1. 1 쳐봐요, 계속. 3 맞자. 공절. 1 가요. 저거 저하거리 안 돼. 1 때려. 아, 거리 닿네. 1, 3. 3. 오케이, 1 전부 빠졌고, 3. 전부 또 있을 건데.
아직 쿨이야. 좀 있으면 와.
오케이, 3, 3, 3.
그 전에 따야 돼.
<laughs> 또 클릭했어.
3 계속.
어?
아, 치증이죠?
어.
오케이, 3, 3.
나 침묵?
괜찮아요, 3. 3 봐봐요, 3.
아, 근데 당황스럽네.
<laughs>
괜찮아요.
9 갔어, 그냥. 3, 3딸.
딸.
오케이, 나이스, 1.
갈아입었는데,
아, 그래? 응.
넉백?
음.
끝끝점. 3 봐요, 3. 3, 9. 침묵이야. 나이스, 1. 1딸. 2.
계속 크크?
공절. 오케이, 3.
나이.
4. 클릭. 옆에 5. 마무리합시다.
야, 짜증나!
<laughs>
어쩔 수 없지요.
아, 이거 나포해.
죽으셨는데 거기 가셔도?
그 저구사예요, 저구사. 6.
어떻게 근데 한 번에 갔냐?
그러니까.
나 신속의 정물이었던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이렇게 1킬을 주고 마네. 어쩔 수 없지 뭐. <laughs>
안 된다고.
쟤는 운이 조금 좋은 거야.
아까 3단계 올리지 마요.
나온다.
오케이.
2단계 반만 올려.
계속 놀아, 오늘?
2단계하고 하나만 남겨. 한 번 더 밀면서 싸우면 되니까.
<clears throat> 이거 뭐부터 할까?
내려오면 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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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
내려왔네? 깊이 올렸어?
네, 2번.
클릭.
네, 2번 다 지었어. 2번 가봐요.
나이스, 광역.
균 없어, 저거. 2번 가봐요.
오케이.
높겠다? 오케이, 1.
전보.
바로 1, 바로 1, 바로 1. 1점만 쳐봐요. 1점만 쳐. 3번이 잘 터져.
1번 방방이거든?
3, 9, 3, 3, 3, 3. 3 바로.
기억도 클릭을 하시네.
또 클릭.
골라봐라. 3, 1. 1 때려, 1 때려.
전보. 오케이.
1 들어가, 이거. 데미지 들어가. 다시 직변, 직변, 직변까지.
넘어져.
오케이. 2.
오케이.
3번
오케이, 3, 아, 3, 3, 3, 3.
가야지.
4 가요. 4, 4, 4, 4. 좀만 더, 오케이. 5, 5, 5.
1번이라는데 1번?
5, 5, 5, 5. 5 터질 거야. 5 가요. 5 좀만 더. 오케이, 1.
4. 5획. 4번도 일어났어.
3, 3, 3, 3, 3, 3.
다 일어났어.
네, 3 가요, 3. 3 봐봐요. 3 계속. 1 굴릴 거거든? 3 봐요. 3 수가.
그냥 정물이었나, 내가?
3 계속. 공절 한 번 더.
안 끝낼 거야?
타이밍이 안 나와요. 3 가요, 3.
마무리.
2, 1. 끝내요. 지금 클릭해요, 이제.
뛰었어.
오케이, 2.
어.
끝끝점. 6, 9. 이제 클릭 딱 해.
실명.
몇 단계지? 1단계 나지. 4. M이 없어. M.
발음 잘해야 돼.
5. <laughs>
발음 잘해야 돼, 진짜.
5번 갈까?
네.
어.
아, 6번 가?
6. 그냥 나가기를 추천합니다.
에헤이. 이 좋은 조합으로.
아니, 이게 다 먹어봤자 지금 한 번 더 들어와서 전부 받고 먹어버리면 끝이라서.
끝나지가 않네. 이거 계속 클릭해갖고 그냥 점수로 그냥 끝내자.
응.
아, 근데 먹는 데는 되게 좋은 조합이다.
네, 좋죠.
먹는 건 좋은데, 그럼 뭐해. 버티지 못하는데. 2번
오케이,
진격력
가자, 2번.
3단계.
좋겠다.
열쇠 깔 거야. 이거 이번에 돼지 있죠? 그냥 돼지 켜버려. 2, 2, 9. 어이구, 오케이.
되지?
3, 3, 3, 3. 3, 3, 3, 3. 1 안 왔어.
3 간다.
2번 충에 빠졌어.
오케이, 4. 4, 4, 4. 4까지, 4까지. 오케이, 2, 2, 2까지. 만피거든? 때리면 돼, 지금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오케이, 고.
6번 다, 애들 다 달려.
5, 5, 6, 5, 6. 클릭해, 다.
공격할 수 없어요.
거의 뭐 폭인데. 따오세요.
찾을 수 없어요. 거리가 멀어요.
<laughs> 따오세요. 가운데 봐야지.
5번은 투어하고 갔어.
클릭해야지. 싹 클릭해야지.
하, 진짜 만날 때가 아깝다.
마지막 스펠.
이제.
아우, 나이스.
수고.
잘했네.
3, 4, 1.
아!
아, 1데스.
<laughs>
누구야?